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좋은 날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십자가와 혼적인 애착심 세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는 남을 사랑하기 위해 주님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내주내재 하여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 하시는 거예요. 육신이나 혼으로 사랑해가지고는 앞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대가를 바라고 또 그럴 수가 있어. 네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거는 사랑한 게 아니요. 좀 미안한 말인데 뇌물 준 거야. 뇌물. 너 이거 내가 줄 테니까 나한테 앞으로 절대 잊어먹으면 안 돼. 자녀들한테도 여러분 사랑으로 돈 준다고 생각하지만 그 대가를 받으려고 생각하는 마음이라면 무슨 소리냐면 미리 준 뇌물이야. 너 나한테 잘해야 돼. 뇌물 준 거지 뭘. 조금 뇌물이라고 하면 여러분 좀 성질 날 테니까 계약금 준 거야. 계약금. 너 앞으로 나한테 잘하라고 계약금 주는 거야. 이런 거지. 그러기 때문에 반대급부를 받으려고 하고 나한테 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육신의 사랑이고 혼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당장은 그러면 그런 생각 안 했다. 자녀들한테 집 사줬는데 내가 무슨 반대급부로 생각했겠어. 내가 뭐 나한테 다시 뭐 잘해줘야 된다 이런 거 생각했겠어. 아니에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맞아요. 그때는 아니지. 근데 한 10년 있던지 5년 있던지 자기가 아파서 줄어놓는데 병문안도 안 오고 그래봐. 니들이 나한테 이럴 수 있어? 이렇게 안 하는 사람 세상에 어디 있어? 다 있어. 다 그래. 다. 다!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또 그 반대편에 있는 자녀들도 우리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버지가 우리한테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하고 또 와요. 병문안을. 한마디로 미안해서 안 오고 싶지만 그런 일이 있으니까 오는 거야. 그게 여러분 뭐예요? 육신과 혼이 교통교제하는 모양이야. 하나님의 사랑으로 한 일은 첫째, 그거에 대해서 반대급부를 생각지 않아. 그냥 줌으로 끝이야. 그런데 앞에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의 사람이 그걸 할 수 있고 영의 사람일지라도 그래도 한 번도 안 돌아보고 그러면 가끔가다 이럴 수가 있어. 이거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 그래요? 아직도 육신의 뿌리가 영의 사람일지라도 육신의 뿌리가 요만큼 있기 때문에 그게 살아나서 그런 짓거리를 한다고. 아이고 하고 회개하지요. 이러면 안 되지. 근데 그렇게 그런 것들이 쉽냐? 안 쉬워. 영의 사람이 되어져야지만 영으로 사랑할 수 있기 때문에 영의 사람이 아닌 사람은 천하 별 방법을 다 대도 영의 사랑을 할 수 없습니다.
영적 전쟁은 영의 사람이라야 영적 전쟁 한다고 맨날 말씀드렸잖아. 그러니까 영적 전쟁은 영의 사람 아니면 못하는 것처럼 영의 사랑은 영의 사람 아니면 못해. 그러니까 어떤 특징이 있냐? 육의 사람, 혼의 사람이면 갖다 주면서 쉰소리 많이 하지. 내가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 이래가면서 이러면서 주지. 영의 사람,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는 사람은 절대 그런 소리 안 해요. 달라요. 주는 모습부터 다르고 준 다음에 행하는 게 달라. 내가 더 재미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제가 영성훈련할 때 저 쫓겨났었다고 했잖아요, 집에. 그러면 집에 이제 쫓겨나서 고시원에서 그 고시원도 유리창으로 돌아가는 데는 30만 원이요. 햇빛 들어온다고. 그러니까 이제 가운데는 햇빛이 안 들어오잖아. 완전히 칼맥이 젖어서 딱 침대 하나 딱 있어요. 그게 20만 원이야. 그러니까 뭐 내가 뭐 돈을 벌어 벌으래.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돈을 내야 되니까 싼 걸 얻을 수밖에 없지. 나도 배짱 좋게 한 50만 원짜리 집을 한번 얻어볼 걸. 이제는 웃으면서지만 이제는 왜냐 다 채워주신 걸 내가 지금 경험을 했으니까. 그렇게 잘 채워주실 것 같으면 한 50만 원짜리 세워둬서 살을 걸 이런 생각도 했지. 이제는 웃으면서. 근데 그때 당시는 하나님이 다 채워주시는 걸 경험하고 체험을 그렇게 많이 하면서도 돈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생각이 자꾸 들더라고. 그러니까 뭐에 이게 다르게 얘기하면 믿음이 자꾸 적은 거예요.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운데 <laughs> 20만 원짜리 살았거든요. 근데 내 직장 생활 한 번도 안 다니고 해도 한 번도 내가 세 빌려 못 낸 적이 없어. 그러면서 거기서 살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사람이 있잖아요. 어려운 형편에 빠지면 왜 그렇게 먹고 싶은 게 많이 생겨나는지. 오징어도 한번 살짝 데쳐서 먹으면 내가 오징어 좋아하거든요. 시장 가서 이렇게 돌아보면 오징어도 눈에 보이고 크게 그렇게 먹고 싶어져. 더, 더 먹고 싶어져. 이상하지. 육신이라는 게 교묘한 거야 이게. 그러니까 뭐 그냥 그러니까 뭐 어떤 때는 오징어 한 마리 사다가 고시텔에서 가스레인지 같은 거 있거든요. 그럼 그냥 냄비 하나 갖다 거기서 해서 내가 물 담아가지고 데쳐갖고 고추장 해가지고 내가 나 혼자 그 깜깜한 방에 혼자 물론 불 켜니까 불 켜놓고 혼자 조용히 먹어가면서 하나님 생각도 해가면서 이러면서 한마디로 얘기해서 2년 한 반 정도 가까이 내가 살았어요.
근데 그때 어떤 깨달음을 하나님이 주시냐면, 야, 지금 똑같은 이런 투로 얘기해. 야, 너 있잖아. 사막에서 여러분 수도원이, 그 수도원들 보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세요? 그 안에서 밥이고 뭐고 일체 하나도 안 해 먹습니다. 그리고 어마어마한 절벽에 저 위에서 이게 뭐 도로레 같은 거로 돌려서 음식물 바구니가 있어요. 그래서 밖에서 누군지는 모르나 그 사람이 음식물을 갖다가 놓고 도로레로 돌려줘 내려오는 것이 있으면 먹고 없으면 사막에서 수도하시는 그 수도원에서 수도하시는 분들 못 먹어. 그런 수도원도 허다합니다, 여러분. 너 그런 거 아니야? 제가 어떻게 알아요? 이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서 해주셔서 아는 거예요. 아, 맞아. 네, 그런 거 봤네요, 진짜 주님. 그럼 너는 어때? 아이고, 그거 다 되면 감사하지요. <laughs> 그랬지. 아이고. 왜냐면 그 고시때래요. 저 가서부터인가 어쨌든 가서 조금 내서부터인지 밥을 어느 날부터 고시원에서 해주더라고. 큰 밥통에 저 막 상당한 부분을 해요. 해놔요. 그러니까 이제 어려운 사람들이 이제 다 고시텔에 사니까, 고시원에 사니까. 그러니까 밥도 못 먹는 사람들이 있을까 싶어서 그 고시원 원장이 밥을 해주는 것 같더라고. 그러니까 밥은 있는 거야. 그 밥 먹고. 그리고 이제 먹고 싶으면 시장 가서 우장산역 있는 데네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우장산역에 그 무슨 시장 이제 오래돼서 잊어먹었는데 그 시장이 있어요. 그 옛날 재래시장. 거기 가서 한 바퀴 돌아서 뭐 감자도 요만한 거 사다 몇 개 사서 뭐 감자국도 끓여서 먹고 이렇게 해가면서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걸 거기서 살아서 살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먹고 싶은 게 생겨나는 거예요, 자꾸. 그러다가 거기서 살다가 교회가 이제 제 다니는 교회하고 멀리 떨어져 있거든요. 그러다가 하나님께서는 또 하루는 동네에 있는, 교회 있는 동네로 그 고시대를 옮기는 걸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거 어떡하겠어? 아, 나 고시대를 찾을 줄도 모르고요. 나 옮기기 싫어요. 그냥 거기서 그냥 전철 타고 다니고 싶어요. 근데 저 옮기시라고 그래서 할 수 없이 그 동네에 가까운 데 고시대를 한 탁 보니까 저거요? 응, 그러시더라고요. 거기 갔지 뭐. 갔더니 딱 20만 원짜리가 거기는 햇빛이 보여. 거기서 또 한참 살았어요. 근데 거기서 혼자 들어놓아서 방도 넓고 좋더라고. 그래 이제 거기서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꾸 먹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주님, 나 라면 먹고 싶은데 하루 그랬어요. 그랬더니 가만히 계시더라고요. 그러더니 하루인가 이틀인가 지났는데, 야, 너 마트 안 갈래? 그러시더라고요. 마트를 왜 가요? 돈도 없는데. <laughs> 그렇지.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 가봐, 가자. 그러시더라고요. 아, 싫어요. 돈도 없는데 뭐 가서 뭐 내가 무슨 뭐 아이십, 눈으로 보는 눈쇼 아이쇼핑이나 하러 다니고 뭐 이럴 팔자 준 사람도 아니고 뭐 이래가면서 안 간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가자고 또 하시는 거예요. 아, 혹시 뭔지 모르겠다 그러고 갔지 뭐 그냥 아무것도 없이 돈도 없이. 그때 5,000원인가 있었을 거야 아마. 그러고 그냥 갔지요 뭐. 가서 이렇게 디귿자로 이렇게 이제 걸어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디귿자로 이렇게 걷고 있는데 그 교회 다니는 그때 그분이 집사님이었을 거예요. 권사님 되기 전일 거라. 여자 집사님이 나보다 나이도 더 먹고. 그분이 아이고 웬일이냐는 거야. 그때 제가 안수 집사 때니까. 주 집사님 웬일이시냐는 거야. 아니 내가 뭐 그냥 마트 그냥 뭐 심심하기도 하고 뭐 이러면서 뭐 말을 막 얼버무린 거지 뭐. 얼버무리면서 이렇게 그냥 왔다고 그러니까 아 그러냐고 그러면서 아 저 장 보시는데 시장 보세요. 바쁘실 텐데 이러고서 이제 가셨어. 가서 이제 저쪽 모서리를 돌고 있는데 쫓아갔어. 그분이 뭐라고 하냐? 아, 내가 집사님한테 뭘 사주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뭐를 사주냐고 그런 소리 말을 하고, 예? 그러전에도 뭐 이 교회에서 이 이상하네 어쩌네 말이 나고 탈이 나고 왜 부부가 떨어져서 살고 이럴 때니까. 그것만 해도 내가 지금 이 교인들 만나면 그냥 몸둘 바를 모르는데 뭘 사준다니까 막 벌벌 뛰었지. 그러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상하지요. 꼭 사줘야 된다는 거야. 빡빡 우기면서. 그럼 어떡하겠어. 그거 쫓아갔지요. 할 수 없이. 그랬더니 기가 막혔죠. 라면을 한 박스 달라고 하더라고. 내 앞에서. 계산대 앞에서. 그러면서 들고 가기 좋게 딱 묶어주세요. 그러니까 막 테이프로 막 쫙쫙 붙여갖고 탁 고리 만들어 주더라고. 아, 미안한데 라면, 미안한 데가 아니라 라면 한번 잡수고 싶으면 잡수세요. 그러면서 딱 주고 가는 거예요. 그거 들고 오면서 주님 라면 한 박스 생겼네 이러면서 들어와서 그 라면 한 박스 잘 먹었지. 그런데 그 다음에 결과가 나와 여러분. 그분이 교회에서 만나잖아. 나는 이제 영성훈련 열심히 다니니까 교회 공적인 이 영성훈련 안 할 때는 공적인 예배 열심히 다닐 때죠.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은 막 이 사람 저 사람들이 뭐 오르네 그러네 하니까 사람들 안 만나려고 딱 주일만 다녔거든. 그러니까 주일날 이제 교회 가서 예배 드리고 점심은 먹어야 되잖아. 점심 먹고 저녁 오후 예배 드리고 고시원으로 가야 되니까. 그래 이제 그러다 보면 그분을 만나게 됐어.
만났는데 이게 참 정말로 상황이 다른 결과가 나오더라고. 어떠냐? 하나님께서 라면 사주게 해서 사주시는 분은 어떻게 행동을 하냐면, 여러분, 사람이 내가 이렇게 해서 사준 사람이면, 아, 집사님, 잘 있어서? 막 이러면서 내가 뭐 사준 것처럼 이렇게 표시가 반드시 납니다. 말투나 이런 것에. 근데 이분은 하나님이 시켜서 사주신 분이라 뭐라 그러냐? 미안하대. 그래. 아, 뭐가 미안해요. 집사님이 나, 그 라면 사주셔서 얼마나 지금 감사하게 잘 먹고 있는데, 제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래, 만날 때마다 미안하대. 아, 세 번째는 내가 좀 정색하라고 얘기했어. 제가 그런 말 듣기 곤란하다고. 좀 제발 그렇게 좀 하지 말아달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뭐라냐? 내가 생각이 짧아서, 더 비싸고 많이 사드려야 되는데, 라면 하나 한 박스밖에 못 사서서 미안하다고 자꾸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시켜서 하나님이 일이 움직여져서 나타나는 결과하고 혼과 육신이 움직여서 나타나는 결과하고 이렇게 차이가 많아. 무슨 소리냐? 반드시 하나님이 한 것과 사람이 한 육신이 사단이 한 것과는 반드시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고 체험을 하면 하나님 계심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고, 하나님 계심을 인정하지 않으면 인정할 수밖에 없게 되면 묻게 돼 있어. 하나님한테. 묻게 돼 있다고요. 물어야 하나님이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자녀가 되는 관계가 성립이 될 수 있는 시작이 되는 거야. 제가 여러분 이런 소리 왜 하겠어요? 여러분도 그 관계 열으셔야 된다는 소리야. 여러분 생각에, 여러분 경험에, 여러분이 볼 때에 하다 하자 없고 문제 없으면 괜찮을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라 이 말이요. 하나님이 문제 없다고 해야 문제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물어보셔서 여러분 생각으로 하지 마시고 여러분 지식으로 경험으로 하지 마시고. 나머지 또 읽을게요. 우리는 남을 사랑하기 위해 주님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받아서 남을 사랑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이 할 수 있고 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사랑은 주님에 의하여 지배되어야 합니다. 말할 것도 없지요. 주시는 분이 그분인데 주인의 지배를 받는 거야. 당연한 이치지. 주님께서 원하신다면 우리는 원수까지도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원수 사랑할 수 있어요, 여러분? 못해, 사랑. 주님의 은혜로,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을 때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지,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해가지고 여러분이 무슨 실력 발휘를, 능력 발휘를 해서 원수를 사랑할 수 있다? 불가능해요.
여러분, 손예원 사랑, 원자폭탄, 사랑의 원자폭탄 쓰신 분 있잖아요. 손 무슨 원이더라? 그 목사님이 얘기했잖아요. 자기 아들 죽인 사람들 다 자녀, 양자로 삼아갖고 아들 만들어서 그 사람들 목사님 되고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게 그 손 목사님이 여러분 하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분이 영의 사람이었을 것이고 볼 것도 없이. 그리고 영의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은사와 능력으로 그 자녀를 사랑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것이지. 그분 딸인가? 뭐 또 동생인가 있잖아요. 그분, 그 아들, 그분들, 목사님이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 못합니다. 이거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거기 저 제목으로 책도 쓰고 했는데, 그게 그 목사님이 하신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아니요. 겉에 드러난 게 여러분 눈에 보이는 게 여러분 귀에 들리는 게 그분이 하신 것이지, 그분의 본질, 그분의 그 사랑의 원천은 어디냐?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해주시지 않으면 원수 사랑 못합니다. 하나님이 하시지 안 했는데 원수를 한다? 이거는 뭐냐? 사랑하는 척 하는 거예요. 끝까지 사랑하는 척은 할 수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본질을 보시는 하나님께서 보실 때도 정말로 너 사랑했냐? 이렇게 물었을 때 답 못해요. 안 된다 이런 소리예요. 혼이나 육신으로는 그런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이 원수를 사랑하라요. 여러분, 그냥 원수를 사랑하라 그러면 그냥 욕이나 안 하고 그냥 아이고 안녕하셨어 이렇게 하면 사랑하는 걸로 여러분 생각하지만 그건 사랑이 아니지. 그걸 여러분은 알으셔야 돼요. 우리가 능력을 발휘해서 그걸 할 수 있다? 안 돼, 그거는. 손양원 목사님이네. 손양원 목사님. 손양원 목사님이 자기 아들 죽인, 그 여순 반란 사건 때 그렇게 됐잖아요. 예? 공산당이 그 죽인 거 아닙니까? 비참하게 죽였잖아요. 자기 눈앞에서인가 뭐 그렇게 봤잖아요. 그 사람들을 자기 아들로 삼아서, 아들로 삼은 것뿐만이야. 가서 사형받게 된 거를 그냥 해갖고 빼내서 살려내서 아들로 만들어서 양자로 만들어서 나중에 목사님이 되어서 그 자녀들이 두 분이 다 목사님이 됐는지 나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나중에 목사님 된 걸로 내가 아는데, 그 손양원 목사님 내 거기도 가봤어, 저. 그 자녀 목사님도 뭐 무덤도 있는 거 내가 본 것 같은데 내 기억에 좀 오래돼서 잊어먹긴 하지만 거기 목사님 무덤도 있고 한데 다 가봤다고 저. 그 통합측에서 거기 지금 하고 있잖아요.
그 사랑이 여러분 사람이 하는 사랑이 아니야. 본질의 본원이 하나님이야. 여러분 그러니까 가능한 거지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다? 불가능. 뭣도 모르는 사람인가 할 수 있다고 덤벼드는 거예요. 못하는 사람이니까 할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게 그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알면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소리 못해요. 영의 사람이면 그거 다 분별이 돼 깨달아서 알아요. 또 주님께서 원치 않으신다면 우리는 우리 식구 가운데 제일 사랑스러운 사람도 사랑해서는 안 됩니다. 이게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육신의 사랑을 하면 안 된다 이 소리예요. 그러면 영으로 사랑하는 것도 사랑하지 말라? 아니지. 육신으로 혼으로 사랑하는 사랑은 자녀들이나 아내를 사랑하면 하지 마라 이 소리예요. 왜냐? 그거는 반드시 변질되게 돼 있거든. 반드시 변질해 이거는. 그러니까 그 사랑을 했다가는 어떻게 돼요? 반드시 자기가 바라는 것도 생겨나게 돼 있고 니들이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이런 생각이 나게 돼 있고 그런 생각이 나다 보면 어떻게 돼? 다툼이 나오고 다툼이 나오면 반드시 미움, 시기, 질투는 반드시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차라리 자녀, 아내 아니면 원수라도 남이면 원수라도 좀 낫지. 이건 뛸래 뛸 수도 없는 관계에서 원수 되는 거예요. 요걸 또 원수 되게 미움, 시기, 질투하는 사단 마귀, 유혹하는 마귀, 더 큰 사단 마귀 귀신들이 계속 그렇게 만들거든 환경을. 육신에 속해 있는 그들. 영의 사람은 잘 못 건드리기 때문에 못하거든. 그러니까 자기 영역에 안에 있는 자녀나 아내나 이 사람들을 계속해서 장난질을 친다고요. 그 사람들이 깨닫고 분별하고 알아서 영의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데 그걸 깨닫고 분별을 못합니다. 혼이고 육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녀와의 관계가 아주 나쁜 가정들이 무수히 많아요, 지금. 혼과 혼끼리도 그 짓을 한단 말이에요. 혼과 혼끼리도. 영과 혼이라면은 영적 전쟁이니까 그러려니 하지만 혼과 혼끼리도 그래, 지금. 이게 뭐예요? 지금 이 시대를 사단 마귀가 그렇게 훼방해, 막 그냥 훼방해 잡기는 거야. 그러니까 막 자기 영역 안에 있는 아버지, 아들, 자녀 관계도 막 다 그냥 훼방해가지고 막 관계가 개판되게 만드는 거야. 영이 다른 쪽의 영역끼리 그런다는 거는 뭐 그럴다 치지만 그렇게 사단 마귀가 나쁜 놈이에요, 나쁜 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원수라고 그러잖아, 원수. 그 사랑의 신이신 하나님이 원수라고 표현하실 때는 이유가 있는 거 아니겠어요?
잘 생각하셔야 돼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어느 한 곳에 고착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고착되기를 원하시는 건 딱 한 군데야. 하나님한테 고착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내가 유튜브에 어떤 방송을 봤더니 김사만 목사 세습한 거, 어디 교회 세습한 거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참 옳은 소리를 많이 하시는 목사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처럼 제가 유튜브 방송을 많이 봐도 댓글 안 달았어요. 근데 그 댓글에는 내가 하나 딱 한 번 달아본 적 있어요. 뭐라고 달았냐? 아무 말 안 하고 이렇게 달았어요. 성령님이나 하나님께 길들여짐을 받으셔야 되는데 사람인 목사님한테 길들여짐을 받다 보니 그분한테 반질반질 길이 나서 그분이 하는 어떤 일이든지 다 옳다고 생각을 한다. 성도들이 몰론이 이게 무슨 일인지 알기나 하시는지 정말로 안타깝다는 뜻으로 내가 문자를 보냈어. 거기다 댓글을 달아드렸어요. 이거 있잖아요. 세 사람이 했더라고. 맞다고. 목사님이 하트 딱 올려주시고. 맞지요. 사실이지. 여러분 이 방송에서 하는 게, 말하는 게 여러분 제가 지어내서 만들어내는 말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거의 여러분들이 아실 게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 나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저 그런 말 할 수 있는 역량이 안 돼. 하나님께 깨닫게 해주시고 분별케 해주셔서 말씀을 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한번 어떻게 되나도 한번 싶어서 냈더니 다 이거 하잖아. 틀릴 리가 없어. 왜냐? 하나님께서 깨닫고 분별해줘서 하게 하시는 말씀이 틀릴 턱이 있어? 엄지척이지. 그날 올리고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세 개, 세 개인데 지금은 다섯 개인지 나도 몰라. 몰라. 어찌됐든 그렇다는 거야. 그러니까 육신끼리도 이 모양인데 하나님 한 분만 기준점으로 삼으셔야지 다른 건 아무것도 붙잡을 것도 없고 믿을 것도 없고 바라볼 것도 없어. 하나님 한 분이면 끝이야 돼. 쉽지 않다는 거 물론 알아요. 근데 쉽지 않은 걸 하셔야 여러분들이 틀림없이 저 천국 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시 읽어드릴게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어느 한 곳에 고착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우리가 자유롭게 주님을 섬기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이 새로운 사랑의 관계가 맺어지려면 혼적 생명이 부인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이와 같이 주님께 순종하는 가운데 자신의 자연적인 애정을 무시하려면 성도의 타고난 혼적 사랑은 극심한 고통을 당합니다. 혼적 사랑은 반대끼리 부딪히는 거니까 극심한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죠. 쫓겨나야 되는데 자기가. 쫓겨난다는 게 뭔지 아세요? 죽는 거요. 사단의 입장에서 볼 때는.
이러한 슬픔과 고통은 성도에게 실제적인 십자가가 됩니다. 사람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을 잃어야 할 때는 깊은 마음의 상처와 많은 눈물이 따릅니다. 이것은 우리의 생활에 격심한 고통을 안겨줍니다. 격심한 고통을 안겨준다는 거예요. 이게 뭔지 아세요? 영적 전쟁을 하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깨닫거나 경험이나 분별을 해본 것이 적이 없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게 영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의 삶을 살기 시작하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혼은 주님을 위해 우리의 사랑하는 자를 포기하기를 얼마나 싫어합니까? 싫어하지요. 육신에서 해야 되는데. 그러나 바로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혼은 죽음에 넘겨지게 되며 심지어는 기꺼이 죽게 됩니다. 이와 같이 해서 성도는 혼의 세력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혼은 그 자연적인 애정을 십자가에 상실하자마자 성령께 자리를 양보합니다. 혼이 쫓겨나가면 성령님이 바로 준비하고 들어오고, 예를 들어 이런 영적 전쟁을 하게 상황이 돼서 만들어지면은 반드시 성령님이 그 자리에 들어오시죠. 준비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께 자리를 양보한다고 되네. 쫓겨가는 거지. 뭐 양보는 뭐. 성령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성도의 마음에 부어주심으로 성도로 하여금 하나님 안에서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도록 만드십니다. 여러분들이 정말로 깊은 생각하시길 권해드리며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